같이 자야 된다고. 배우 은퇴 허이재, 유부남 남배우 촬영장 갑질 폭로. 허이재가 한 남자 배우의 촬영장 갑질을 폭로했다. 십일 웨이랜드 유튜브 채널에는 여배우가 푸는 역대급 드라마 현장 썰 머리채, 또라이 배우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공개된 영상에서 허이재는 작품 촬영 당시 상대 배우들에게 갑질을 당했다고 밝히며 방송에 나와도 되나 싶은 정도도 있다. 이거보다 더 심한 것도 있다. 그분이 유부남이셔서 말하면 가정 파탄이 날 것 같다라고 말했다. 하지만 이내 갑자기 용기가 생겼다. 내가 억울해서 안 되겠다. 지금 결혼해서 잘 살고 있다는 그 유부남 배우분이 결정적인 내 은퇴 계기였다라고 말문을 열었다. 허이재는 그분이 작품에서 파트너였는데 처음에는 너무 잘해주셨다. 잘해주다가 나한테 이재야 근데 너는 왜 오빠한테 쉬는 날 연락을 안 하니? 물어보시는 거다라며 거의 매일 본다. 내가 되게 순수할 때였어서 오빠 우리 매일 만나고 있고 스물네 시간 중에 스무 시간을 보는데 연락할 시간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랬더니 표정이 아는데 모르는 척하는 건가? 진짜 모르는 건가? 이런 표정으로 아무 말 안 하고 가더라고라고 당시를 회상했다. 이어 그때부터 슬슬 시작이 되더니 촬영장에서 야, 이 X 같은 X야. 야, 이 엑스엑스엑스야 이거를 매일 하기 시작한 거다. 활동은 잘 한다라고 밝히며 어느 날 세트 촬영을 하는데 내가 포함이 안 된 신이었다. 남자 배우가 감정신인데 감정이 잘 안 잡힌 거다. 그러니까 짜증이 난 거다. 아, 엑스엑스 못해먹겠네 이러면서 갑자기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더니 확 나가버리는 거다. 그 감독님은 입봉 감독님이니까 감독님도 아무 말 못했다. 촬영장에서 그 사람이 왕이었다라고 전했다. 허이재는 모두들 다 벙쪄서 가만히 있는데 욕하고 나간 그 배우도 수습을 해야겠는 거다. 씨피한테 전화해서 내가 평상시에 허이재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았다. 감독님한테 욕을 한 게 아니라 허이재한테 한 거다라고 했다. 그러고는 자기 대기실 가서 쪽팔리니까 숨어 있었던 거다라며 달래러 들어가기 직전에 갑자기 감독님이 날 다른 방으로 부르시는 거다. 걔가 어느 날부터 너한테 욕하고 감정 신 있을 때마다 방해하고 괴롭히고 이러는 이유가 너는 뭐라고 생각해? 이러는 거다. 그래서 내가 모르겠다. 계기는 생각이 안 난다라고 했더니 걔는 너를 성적으로 보고 있는데 내가 안 넘어오니까 강압적으로 무섭게라도 너를 넘어뜨리려고 한 것 같다라고 하셨다. 그래서 내가 감독님 그럴 리가요. 설마요라고 하면서 끝까지 안 믿었다라고 말했다. 특히 허이재는 남자 배우 대기실로 똑똑똑 하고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목소리가 거짓말처럼 부드러워지면서 이재야. 사람들이 우리 드라마 보고 뭐라 하는지 알아? 이러는 거다. 뭐라고 하세요?
이랬더니 너랑 나랑 연인 사이 같지가 않대라고 해서 아 진짜요? 더 많이 노력할게요. 죄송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라며 그랬더니 갑자기 근데 너 남녀 사이에 연인 사이 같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 이러는 거다. 아니요. 모르겠는데요. 이랬더니 같이 자야 되라고 하더라. 너무 놀래서 가만히 있었더니 그런데 너는 그러기 싫지? 이러는 거다. 그래서 내가 네, 그러기 싫어요 그랬더니 그러니까 이 X 같은 X야 잘하라고. 너 때문에 연기에 집중을 못하잖아. 이 엑스엑스엑스야 이러면서 다시 막 던지기 시작한 거다라고 폭로해 놀라움을 자아냈다. 허이재는 내가 너무 정신적인 멘탈이 나가서 그전까지는 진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연기를 했다. 그런데 그 일이 있고 난 후에 나도 좀 살짝 놓은 거다라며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아서 끝나기만을 빌었다. 처음에는 이 사람들이 비정상이고 내가 정상인데 왜 나한테 그러지? 라고 생각하다가 나중에는 점점 이 사람들이 정상이고 내가 비정상이구나 생각했다라고 덧붙였다. 한편 허이재는 이천칠 년 엠비씨 공에스, 이천팔 년 케이비에스 투 싱글 파파는 열애 중, 이천십육 년 에스비에스 당신은 선물에 출연했으며 이천십육 년 이후 작품 활동을 중단한 상태다.